아, 정말 오늘부터 시작되는 또 보령 머드축제 아주 성공적인 행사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가수들한테 이 보령 대천 무대 서는 게 정말 꿈의 무대거든요. 박민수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이게 저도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 곡이래요.
아니, 안 돼. 안 돼요.
<laughs> 맘 같아서는 하루 점드락 해드리고 싶은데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아하실 만한 곡을 가져왔습니다. 음악 주세요.
명자. 아, 명자다.
네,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잘한다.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픽하며 놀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옥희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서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 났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서 어머니 청소해라. 민수 업어줘라. 어스름 저녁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자, 여러분들 더우시겠지만 자야자야 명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할 수 있죠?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고놈 예쁘다, 죄송합니다, 소리 들었고 깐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자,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자야자야 불러서 아버지 약심부름에 반이 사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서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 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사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 되고, 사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 별 되어 반짝반짝 거리네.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얼굴이 어떻다고요? 반짝반짝 거리네. 감사합니다. 박민수였습니다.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